디모데후서 1장 1절로 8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특별히 우리 성령님의 충만하심, 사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묵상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 디모데 후서는 사실상 이 사도 바울의 이 마지막 서신으로 간주되곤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로마에서 투옥되어서 이제 네로 황제 시절에 이제 어느 시점에 이제 순교하게 되어지는데, 그 시대를 임박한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이요 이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또 한 번의 편지를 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디모데 후서에는 당부들이 아주 강력하게 드러납니다. 어떻게 복음을 보존하고 지속할 건가? 어떻게 이 제자도의 길을 계속할 것인가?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어떻게 계승시킬 것인가? 그리고 이 거짓 가르침들 속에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이 교회의 질서를 어떻게 보존할 것인가? 여러분, 이 주제들만 봐도 사실은 유언에 가깝죠. 그렇죠. 내가 정말 사랑했던 주님의 교회, 정말 사랑했던 주님의 이 부르심의 사역을 정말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후계자에게 정말 정말 당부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간곡한 이 마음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 바로 이 디모데 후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절, 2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을 하죠. 2절은 먼저 편지니까 서두가 등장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 이 사도 바울에게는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단순한 어떤 아는 청년, 이 동업자의 차원을 넘어서서 진심으로 하나님 나라 안에서 동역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온 은혜와 평강이 긍휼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 사도 바울의 사실은 이 교회를 향한 편지에 드러나는 따뜻한 서두의 마음이잖아요. 자, 근데 그와 동시에 우리가 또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자, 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뭐라고 고백을 하고 있냐면, 나는 누구냐면 예수의 사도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라고 하는 사람, 우리는 지금은 뭐 사도 그러면 초대교회 지도자 이런 느낌이 강하지만, 사도라고 하는 말은 말 그대로 보냄받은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 안에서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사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인생이 다 녹아들어 있는 고백인 거예요. 그렇죠? 자신이 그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면 자신이 그 인생의 절반 가까운 시간을 그렇게 애쓰고 애썼던 그 인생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반 하나님 나라적일 수 있었겠는가. 그런 고백이 사도 바울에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뜻대로 말미암아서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 그 은혜 가운데서 저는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그 사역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의 어떤 인생의 임박함이 다가올 때에 그에게 크게 다가왔던 생각과 마음은 내 인생을 어떻게 종결할까? 내 인생의 마감이 이렇게 되어줘도 좋은가? 물론 이런 두려움도 있었겠지만 그에게 지금 절실한 마음은 이 주님께서 이 세우신 교회, 내가 이 사랑했던 이 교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들이 녹아날 수밖에 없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인생 후반전 평생의 이 고백이었던 거죠. 나는 예수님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그는 지금 이 로마의 감옥에까지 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이제 사도 바울이 또 이런 표현을 써요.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한다, 기억한다, 상기한다. 사도 바울에게 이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자꾸 생각나는 사람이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자꾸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물론 사랑하는 아들, 딸들은 자꾸 생각나죠. 부모님은 자꾸 생각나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내가 자꾸 생각나는 그 사람, 그 동역자, 나와 함께 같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는 그 사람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인 디모데를 생각할 때부터, 생각할 때마다 무슨 얘기를 합니까? 오늘 신비한 얘기를 하죠. 자, 내 속에 있는 속사람, 청결한 양심뿐만이 아니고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 그러니까 내가 이 유대인의 뿌리고 또 우리에게 예수님 오셨고 예수님 수난 받으셨고, 그러나 이전에 그 예수님 찾아오신 우리가 누구였냐면 저 옛적 아브라함 시절부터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르셨던 그 하나님, 거기까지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이 디모데를 향한 것이 너무 믿어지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기도할 때, 또 어떤 생각으로 기도하고 또 그와 함께 어떤 신앙의 동역을 나눌 때에 이런 확신이 생길까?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이 마음속에 기억나는 그 한 사람이, 야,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그렇게 이 사람까지 하나님 일하시는구나. 우리가 정말로 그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동역과 그 사랑들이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모인 우리 교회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짜내면서 지금 디모데와 교회들에게 지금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사실은 이 디모데 후서 서두에서 지금 가장 강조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마 7절의 마음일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자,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했던 것은 무엇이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 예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실 것이다 라고 했던 건 무엇이죠? 그렇습니다. 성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7절이 이 사도 바울과 초대교회가 이해했던 성령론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첫 번째 무엇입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오직 뭐래요? 능력, 사랑, 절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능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힘을 주신다. 사도 바울이 어떻게 지금 이 지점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렇죠? 그의 어떤 인생의 후반전 가운데 단 한 번의 전도 여행뿐만이 아니라 2차, 3차, 그리고 예루살렘을 향하고 로마로 향하고 할 때까지 그것을 할 수 있게 힘을 주시고 때론 담대하게 하시고 용기 있게 하시고 때론 그것을 해낼 수 있는 어떤 권능 가운데 역사하셨던 분은 누구시냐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성령 안에서 힘을 내는 이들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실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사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 사랑, 아가페를 말하죠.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아가페입니다. 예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닮은 사랑입니다. 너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라. 예수님께서 이 하신 당부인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조건부로 사랑하셨습니까? 무조건부로 사랑하셨습니까? 무조건부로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실 때 조건부로 사랑하셨습니까? 무조건부로 사랑하셨습니까? 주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무엇이냐면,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랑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사랑을 닮은 그 사랑이 그 사람 가운데 있다. 조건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주는 사랑이 그 사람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과 이 초대교회가 이해하고 있었던 성령이란 바로 이것이다. 우리에게 예수님과 닮은 이 사랑의 영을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많은 시련을 통과해서 여전히 교회와 성도를 향해 고린도 교회에게도 편지하고, 그렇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도 애쓰고 동역하고, 또 자신을 그렇게 괴롭히던 유대인들을 위해서도 늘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지금 자기가 지금 죽게 생긴 이 상황 가운데서도 이 디모데를 향한 이 마음을 꺾지를 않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야, 그가 뭐 인내심이 강하고 그가 정말 강한 어떤 정신력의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은 무엇이냐면 그 모든 내 안에 있는 장점들은 다 무엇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손해다. 지금 성령께서 주시는 이 사랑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사도 바울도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여러분, 그 사랑이 저 여러분 가운데도 성령 안에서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절제입니다. 절제. 절제. 때로는 이것은 자신을 통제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때로는 지혜로운 판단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자제력이 됐든지 이 건전한 정신이 됐든지. 근데 여러분, 우리는 오히려 반대로 이 성령의 임재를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냐면 성령이 임하신 것을 우리가 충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성령이 임하셔서 막 갑니다. 뭐 하고, 그죠? 결정하고, 주장하고, 행동을 하고, 그런 것만이 성령의 역사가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무엇이다? 절제다. 자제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사도 바울이 그 선교 사역 가운데 이 초래했던 상당히 많은 위기는 어떤 국면을 가지고 있냐면 모여진 회중들의 충동적인 감정이었습니다. 저 사람은 우리 동족의 배신자야라고 하고 우하고 몰려갑니다. 저 사람은 지금 우리의 어떤 이 유산, 정신세계를 지금 욕보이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우하고 몰려갑니다. 또 이건 헬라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죠. 저거 이상한 소리 하네, 우리 도시를 얕잡아 보네. 그러면 또 우하고 몰려갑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격하게 일어나는 현상들은 오히려 사도 바울의 어떤 사역에서 상당히 많은 이것은 시험거리고 도전이고 방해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꼭 충동적이고 집단적인 감정이 성령의 역사이기만 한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그렇죠? 마가의 집에 모여 있었던 사람들에게 모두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했을 때 그들이 충동적인 행동을 했었는가? 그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죠. 바로 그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잘 전수해야 할 텐데, 이 예수님께서 기초를 놓으신 이 제자도의 길을 잘 가야 할 텐데, 교회가 말씀을 보존해야 할 텐데, 교회가 믿음을 계승시켜야 할 텐데, 이 정말 단순한 것 같지만 이 막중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성령의 역사다. 그것은 능력과 사랑과 절제다. 사도 바울이 그 갇힌 바 된 상태에서 날마다 이 디모데와 그의 동역자들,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었겠죠. 하나님, 하나님, 디모데 가운데, 저 교회 성도들 가운데 능력과 사랑과 절제가 마르지 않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도 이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기 시작을 하니까 다 보이는 겁니다. 무엇이냐면 믿음의 유산이죠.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다. 무엇이? 믿음이. 하나님이 하신 세세하신 일들이, 아, 하나님이 디모데를 이렇게 준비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이 이 사도 바울에게도 보여지는 겁니다. 그럼 이 얘기를 콕 집어서 왜 처음부터 이야기하겠습니까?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외할머니를 준비시키고 어머니를 준비시켜서 믿음의 아들을 출현시키신다라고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믿음의 할머니가 될 사람, 믿음의 어머니가 될 사람, 이 사람들이 보존되어지고 이 사람들이 있을 때에 믿음의 계보가 이어질 수 있겠다. 그런 어떤 간절함이 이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이 성령의 능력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렇게 성령의 능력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고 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아마 이 이야기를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정치인이나 잘 나가고 있는 강연자가 했다라고 한다면 뭐 그냥 멋진 이야기였을 겁니다. 그러나 사실상 그의 인생의 가장 결정적인 선택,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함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보면 그 인생이 지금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꼬일 대로 꼬여서 지금 로마까지 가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입술 가운데에서 담대해라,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남다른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디모데에게 당부하는 거죠. 교회가, 예수님의 제자가 그럴 때가 있다. 부끄러움 당할 때가 있다.
그리고 괴로움을 당할 때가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중단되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끝까지 이 충성된 사역자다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부끄러운 일을 만나도, 때로는 두려운 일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령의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않고 끝까지 조상 때로부터 인도해 오신 하나님이, 아브라함부터 인도해 오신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내셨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도 이 믿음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저희도 준비시키시고 저희도 보내셨을 텐데 우리에게 흔들리는 마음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도 동일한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 위에서 다시 태어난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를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